자, 반갑습니다. 주미다 형님들. 자, 2025년 5월 9일 금요일입니다. 주미다 화타가 분석하고 추천드리는 종목. 이 종목 지금부터 딱 두 배 갑니다. 몇 배 간다고요? 딱 두 배 갑니다. 여기서 두 배 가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타점이다. 몰빵 쳐도 된다. 지금 안 사면, 오늘도 안 사면 이거는 호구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종목은 바로 형님들 1승 되겠습니다. 1승. 자, 종목명은 1승이고요. 제가 이거 분석해드리기 전에 설명 이유 다 드릴 건데, 거기에 앞서가지고 형님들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지금 우리 채널 더보기란 보면은 무료 텔레그램 가족방 있거든요. 입장하셔가지고 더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승 되겠습니다. 1승. 자, 1승 어떤 종목입니까? 형님들 1승 바로 조선기자재죠. 조선주입니다. 조선. 자, 조선 관련주. 오늘 한화엔진이 지금 치고 있는데, 뭐 한화오션, 한화엔진, 이제 한화그룹주들이 지금 조선 쪽으로 진하게 달려가고 있죠. 그 와중에 제가 코스닥에서 발견한 소형주인데, 이게 지금 시총이 1,500억, 그리고 차트가 지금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 멋진 놈입니다. 보겠습니다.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님들. 자, 신고가가 얼마냐? 7,150원. 지금부터 상한가 한 방이면 거의 사실상 지금 가격에서 상한가 한 방 치고 두 방이면 역사적 신고가가 나오거든요. 이 자리가 지금 왜 제가 추천해 드리냐면, 지금 재료도 재료지만 차트가 지금 기가 막힙니다. 제가 한번 찝어 드릴게요. 이 차트가 무슨 차트입니까 지금? 자, 역해숄 패턴이죠. 월봉상 역해숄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자리가 계속해서 지금 월봉상에 지켜주고 있는 자리거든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그래서 지켜주고 있거든요. 여기 전부 다 윗꼬리죠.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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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엄청나게 매집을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가 5,000원인데, 지금 자리가 5,000원인데 재료도 맞아 있고 차트도 이쁘고 신고가 패턴도 나오기 직전이란 말이에요. 지금 자리가 역헤드앤숄더에서 딱 요 자리입니다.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바로 가면은 저는 최소 8,000원. 여기서 힘 받아주면 얘가 모아온 기간이 길기 때문에 1승은 잘 안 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이 뭐 쉽게 쉽게 줬던 적이 없어요. 맨날 맨날 윗꼬리, 맨날 여기서 자빠진 종목이란 말이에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 자빠졌거든요. 지금 이게 아까 이어오던 윙의 요 자리란 말이에요. 요 자리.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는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야 됩니다. 요 자리가 참 좋은 자리입니다. 올라가면 저는 8,000원에서 10,000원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차트가 너무 좋아요. 1승이라는 종목은 안티가 많아요. 또 잘 안 주는 종목인데 이제 이런 종목이 신고가 앞에 두고는 터진단 말이에요. 맨날 배신당했던 종목인데 신고가 앞에 두고 이 신고가 몸통 자리가 5,500원입니다. 신고가의 몸통 라인이 5,500원. 지금 5,500원은 여러 번 터치했어요. 사실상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을 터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또 가거든요, 자리로. 그러니까 계속 꼬리 달지만 몸통 채우러 가는 그림입니다. 그러면 최소 10%는 형님들 먹을 수 있어요. 이 자리에서. 야, 나 네가 말하는 7, 8천 원, 만원까지는 못 기다리겠다. 그러면 10% 먹고 팔면 돼. 5,500원까지만. 요 자리는 다시 또 뒤를 간단 말이죠. 그렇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 이 종목은 지금부터 두 배다. 안 사면 호구다. 요렇게 보는 말이에요. 요까지는 반드시 터치합니다. 뚫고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거래량도 여기서 지금 많이 솟구쳤어요. 솟구쳤고 여기서 조정. 조정이 한 몇 프로 나왔냐? 조정이 한 25%까지 뺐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서는 매수를 꼭 해야 됩니다. 매수해야 되고 내가 10% 먹고 팔 거다. 5,500원에 던지세요. 그래서 여기서 던져버려요. 그럼 10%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나는 야, 네 영상을 보고 조금 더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요 고가까지는 지켜봐야 돼요. 여기 다 꼬리예요, 꼬리. 여기가 2022년도 자리입니다. 이 1승이라는 종목을 7,100원 50원에서 개미가 3년 동안 홀딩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이게 빠졌을 때 거의 2,500원까지 빠졌거든요. 7,000원대 잡아가지고 2,500원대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 드물어요. 드물고 이제는 여기가 일부 손절 물량 나갔고 세력들이 여기서 다시 모았다. 자, 월봉입니다. 어디서 다시 모았다? 여기서 다시 모았다.
모은 겁니다. 모은 거. 형님들 모은 거예요. 한번 장대 찌르고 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두 배예요. 두 배. 뭐 얘네들이 평단이 4,000원이라 치면 뭐 8,000원이죠. 그래서 제가 8,000원에서 10,000원까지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확인하신 분들 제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한 번씩 꼭 달아주시고요. 만약에 진짜 내가 뭐 일성이라는 종목을 공략하고 싶은데 영상만 보고 하기 어렵다. 그러시면 우리 관리방에 오셔가지고 정확한 매수, 매도, 멘탈 관리까지 다 해드릴 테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종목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